저도 이걸 읽으면서 깜짝 놀랐거든요. 말 그대로 이틀마다 새 안구를 갖는 셈이 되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제가 또 기쁜 소식을 안고 왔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좋은 책 있으면 소개시켜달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해빙 잇올 이라는 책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. 정말 좋아하는 저자이기도 하고요. 시크릿에서 또 주인공으로 나왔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. 제가 예전에 The Answer라는 책을 소개를 아마 드렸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두껍죠? 이게 존 아사라프와 머레이 스미스라는 사람이 이제 공저를 한 것인데요. 시크릿에서 나왔던 그 주인공 중에 한 명, 존 아사라프가 썼던 책이에요. 보면 아시겠지만 몇 번을 읽어서 해줬는데요. 제가 좋아했던 저자가 이 책을 자기가 혼자 낸 거예요. 그런데다가 제가 이 책을 딱 폈는데 추천의 말에 제 스승이자 비즈니스 파트너인 밥 프록터가 무려 4페이지나 이 추천의 말을 쓴 거예요. 그래서 너무너무 또 반가웠습니다. 밥 프록터가 이렇게 추천사도 썼죠. 감사의 말로 그는 정말로 우리 시대의 위대한 스승 중에 한 명이다 라고 하면서 이 밥 프록터에게 또 감사의 말을 존 아사라프가 쓰면서 정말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일단 이거의 주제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. Having it all. 여러분은 모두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어떤 사람은 그러잖아요. 제가 어떻게 모두 가져요? 어떻게 다 가질 수 있나요? 다 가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존 아사라프는 나는 다 가졌다. 나도 역시 굉장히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문제아로 살 줄 알았는데 난 다 가졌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의 스토리를 이야기를 합니다. 굉장히 재밌어요. 1부, 2부로 나뉘어져 있고 그리고 부록으로 여러분들께서 인생 설계 매트릭스를 할 수 있도록 엑서사이즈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아주 유용합니다. 여러분도 다 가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저희 마인드 파워 심화 과정에서 이야기를 하는데요. 우리는 영의 존재잖아요. 이런 영적인 부분에서, 그리고 financial, 경제적인 부분에서, 또 relationship, 가족 간의 관계, 친구 간의 관계, 이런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죠. 그리고 헬스, 건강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이런 부분들이 다 만족해야 우리는 균형 잡힌 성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다라고 존 아사라프는 이야기를 합니다. 나도 가질 수 있었다면 당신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 존 아사라프가 여기서 밥 프록터에게 배웠다. 이 사람도 굉장히 많은 자기 개발을 하면서 배우러 다닌 거예요. 자기가 배운 부분들에서 정말 도움이 되었던 것들을 여기에 풀어놨어요. 이 사람이 자기도 많이 배웠다라고 하면서 밥 프록터의 이 6가지 비밀 병기, 여러분 기억하시나요?
영상 어딘가에 띄워놓을게요. 거기 보면 제가 6가지 비밀 병기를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. 그 6가지 비밀 병기에 대해서 여기에 또 풀어놨습니다. Perception, Will, Memory, Reason, Intuition, Imagination. 53쪽에 보면 이 6가지를 활용해서 내 생각을 컨트롤할 수 있다. 우리는 내 생각을 충분히 마음 근육을 강화시켜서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 생각을 선택하고 행복도 선택할 수 있다. 내 생각을 선택함으로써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여기서 또 나오는 것이 진동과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나오는데요. 여러분, 이 보이는 이 탁자 있죠? 탁자는 고체잖아요. 고체. 정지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. 여러분, 우리가 앉아있으니까 정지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현미경을 통해서 당신은 탁자 분자들의 아주 느린 진동 속도를 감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이것도 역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. 이게 진동의 법칙이에요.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 세포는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. 여기서 세포에 대해서 얘기한 게 좀 있어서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. 건강에 대해서 여기 나오거든요. 건강해지고 싶은 사람 있으신가요? <laughs> 아, 저쪽에서도 손을 막 드네요. 와, 많이 드네요. 많이 들어. <laughs> 그분들을 위해서 잠깐 제가 읽어드릴게요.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 건강 부분. 존 아사라프가 여기서 자신에 대해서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지만 굉장히 창피했던 얘기를 합니다. 20대 초반에 궤양성 대장염 진단을 받은 거예요. 영업을 뛰는데 화장실을 하루에 엄청 많이 <laughs> 가게 되는 거예요. 정말 중요한 손님이 왔는데 중간에 화장실을 <laughs> 너무 가야 돼서 막 주유소에서 차를 세우고 화장실을 막 뛰어가는 일들이 비일비재했다는 거예요. 너무 스트레스를 받은 거죠. 별의별 병원을 다 갔었는데 치료했던 이런 일화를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가 뭐 긍정의 말을 온종일 볼 수 있도록 곳곳에 붙여놓고 자주 반복해서 읽었다고 해요. 여러분도 한번 붙여서 외치면서 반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나의 몸과 몸 안의 모든 장기는 나의 잠재의식 속에 있는 무한지능에 의해 창조되었다. 그가 나를 치유할 방법을 안다. 그가 지혜로 나의 모든 장기와 조직, 뼈, 근육을 만들었다. 내 안에 있는 이 무한한 치유하는 존재가 지금 내 존재의 원자 하나하나를 바꾸고 나를 완전하고 완벽하게 만들고 있다. 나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나의 치유에 대해 감사한다. 내 안에 있는 창조적 지능이 행하는 일이 너무도 경이롭다. 나는 지금 완벽히 건강하다. 여러분 들으시면서 어떠신가요? 호흡을 하시면서 이걸 다시 한번 되뇌이면 잠재의식 속에 스며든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해요. 인간의 몸은 스스로 끊임없이 활기를 되찾는다. 간세포는 약 6주 만에, 피부세포는 단 4주 만에, 위벽세포는 단 4일 만에, 안구세포는 단 이틀 만에 재생이 된다라고 합니다. 저도 이걸 읽으면서 깜짝 놀랐거든요. 말 그대로 이틀마다 새 안구를 갖는 셈이 되는 거예요. 내가 그것을 믿고 어떻게 그것을 바라보고 어떻게 내가 사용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같이 외쳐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 몸이 이렇게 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. 그래서 계속 진동을 한다는 것이죠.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어떤 것도 멈춰 있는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. 이것이 바로 진동의 법칙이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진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 무엇도 멈춰 있는 것은 없죠. 지구도 돌고 있습니다. 우리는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가만히 있지 않는 것이죠. 그래서 나랑 파장이 비슷한 것들이 끌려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. 이것을 우리는 시크릿에서 얘기한 뭐였죠? 끌어당김의 법칙이었어요. 그래서 그 친구를 보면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다닙니다. 왜냐하면 그게 편하기 때문이에요. 내가 연봉이 얼마다 그러면 그 연봉도 비슷한 사람들끼리 편하니까 모여다니는 겁니다. 감정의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. 여러분의 감정의 상태에 따라서 이 파장이 결정이 됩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감정은 어떠십니까? 기분이 좋으세요? 저를 보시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<laughs> 그래서 이 영상을 계속 돌려보신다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. 그래서 우울할 때마다 막 들어오신다는 분들도 많으시고, 그래서 기분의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굉장히 좋아요. 내 기분에 따라서 내 파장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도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야기를 하는데요. 법칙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 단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. 저는 여러분들께 마인드에 대한 기본적인 것을 먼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의 제목처럼 Having it all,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. 마음속에서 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어 라고 선택을 하면 사실 가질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이런 사람들 있죠. 나는 이걸 가지면 저걸 잊어버릴 거야. 나는 다 가질 수는 없어. 어떻게 사람이 다 가져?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근데 균형 잡힌 성공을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그림을 그리면서 가는가. 여기서도 이제 영상화하는 표현들이 있어요. 목표를 분야별로 찍고 그리고 영상화를 합니다. 어떻게 영상화시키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그렇게 바뀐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having it all, 여러분의 인생을 찬란하고 아름답게 여러분답게 꾸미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책 보시면서 좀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. 밥 프록터가 또 추천사를 쓴 책이 나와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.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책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이 영상이 또 많은 힘이 됐으면 좋겠고요. 마인드 파워로 여러분 having it all, 모든 걸 다 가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